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거룩한 주일에 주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예배드리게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지금 여기에 모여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 이 자체가 저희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은 것임을 고백하며 감사와 경배를 드리오니 저희가 드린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저희의 부족함을 자백하옵니다. 생활 가운데 그리스도인답게 생각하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가깝게는 가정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가족과 이웃과 다투며 분열을 일으키고 화해와 양보에 인색하게 굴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생긴 막힌 담과 쓴 뿌리를 무너뜨리고 뽑아주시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하사 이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은혜의 하나님, 십자가 밑에 무릎 꿇고 개인과 공동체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삼천리 이강산을 보호하여 주시고 분열과 다툼보다는 하나님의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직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임을 외치는 복음의 나팔이 이 강산 위에 더 크게 울리게 하여 주시고 저 멀리 북녘 땅까지도 복음의 소식이 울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5월을 가정의 달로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6월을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이 땅의 자유와 민주 그리고 기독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불꽃처럼 살다간 순국선열을 위하여 기리는 그러한 시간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에 국군 장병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평안함을 불철주야 지키는 그들, 국군의 노고가 있으면 우리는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원하옵기는 건강한 팔과 다리로 입대를 하였으니 우리 아들, 딸들이 건강한 몸으로 다시 부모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거룩한 창조의 주 하나님, 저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소금의 자리, 나눔의 자리, 소통의 자리에 저희 교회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백성을 주의 전으로 더 많이 이끄는 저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를 위하여서 두 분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 그리고 전도사님 가정의 건강과 사랑을 더하여 주시고 그분들에게 지혜와 통찰력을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며 우리 성도들을 알뜰히 돌보는데 어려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 교회 남성교회 여성교회로부터 젊은 세대까지 반석 되신 주님 말씀 위에 굳건히 바로서는 저희 교인 한 명 한 명 되게 하옵소서.
아멘.
나의 양떼를 돌보라 하고 명하신 하나님, 저희 교회 교회학교와 청년부가 부흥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교회 미래가 곧 교회 학교에 달려 있사오니 어린 양들을 보내어 주시고 그 양떼를 저희가 양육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일꾼 보내어 주시고 세워 주옵소서.
아멘.
지금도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 봉사하는 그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복 주시고 능력 주옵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저희 교회에 있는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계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또 자라면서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켜 주옵소서.
아멘.
젊은 백성이 비전을 꿈꾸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지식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학생의 자리에 있는 우리 자녀들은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건강한 우리 아이들, 더욱더 빛나는 우리 아이들, 이 사회의 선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저희들 각자 가슴 깊은 곳에 자리한 아픈 기도가 있습니다. 아픈 가슴 움켜쥐고 옷을 찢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저희의 손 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시편 46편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 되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심을 믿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 가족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위로하여 주시고 병상에 있는 성도에게 그 가족에게 치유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저희 가운데 마음에 지친 성도에게 평안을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희 일터와 사업장의 번창을 허락하여 주시고 빌리는 손이 아니라 빌려주는 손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물질의 빈곤함으로 엎어지지 않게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예배를 헌신하는 봉사자와 성가대 위에 하나님 복 주시고 묵묵히 섬기는 이들을 위해 하나님 이 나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천국의 복음의 능력이며 저희의 심령을 울리고 삶을 변화시키며 거듭남으로 이어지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저희의 심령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잡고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